아이고, 반갑습니다. 리뷰엉입니다. 한공주로 유명한 감독이죠. 이수진 감독의 영화 우상 보고 왔습니다. 사실 두 번 봤습니다. 1회차 관람 때는 도대체 이 캐릭터들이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못 알아듣거든요. 자, 그래서 한 번 더 보고 왔어요. 근데 그래도 도대체가 못 알아먹겠다 이겁니다. 저는 2회차 관람 때 깨달았습니다. 아, 영화관 스피커가 구린 게 아니었구나. 그리고 내가 청력을 상실한 건 더더욱 아니었구나. 아, 다행이다. 이건 그냥 영화의 대사 자체가 안 들리는 그런 문제였구나. 자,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수진 감독의 영화 우상에 대해서 한번 떠들어 보도록 하죠. 영화 우상은 대사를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. 그 이유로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로 하얼빈 조선족 사투리가 많이 나옵니다. 아무래도 조선족 사투리가 많다 보니까 몇 마디 정도는 못 알아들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상당 부분을 못 알아들어요. 재밌는 사실은요. 사전에 감독님도 그렇고 CGV 아트하우스에서도 이런 문제를 사전에 인지하고 있었나 봐요. 영화 개봉 전에 인스타에서 마케팅하는 걸 봤는데 거의 무슨 우리말 나들이 이런 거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영화 우상을 보려면은 이런 한국어 공부, 사투리 공부를 먼저 하고 가야 돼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생깁니다. 정말로 조선족 사투리라서 못 알아들은 건가? 이건 뭐 다른 영화 두 편만 가져오면 의문 해결이죠. 황해하고 범죄도시. 이 영화 여러분들 다들 보셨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한번 생각해보세요. 이 두 영화에서 진짜 가끔 몇 마디 말고는 대사를 못 알아듣는 건 없었잖아요. 불편한 것도 뭐 딱히 없었고. 그러니까 이 우상이라는 영화가 과연 조선족 사투리라서 대사를 못 들은 걸까? 저는 글쎄요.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자, 좋다. 그래서 조선족 사투리 말고 다른 대사들은 잘 들리냐? 그것도 아니에요. 표준어 쓰는 사람들의 대사도 안 들려요. 설경구 씨는 일부러 웅얼웅얼거리는 이런 뭉개지는 딕션으로 발음을 하셨고, 아무래도 감독님의 의도였던 것 같아요. 설경구 씨가 원래 이런 딕션 논란 생긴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. 자, 이러니까 벌써 주연 배우 3명 중에 2명의 대사가 날라갔죠. 한 명은 사투리 써서 못 알아들어, 나머지 한 명은 뭉개지는 발음으로 못 알아들어. 자, 여기서 마지막 세 번째 요인이 나오는데 현장음입니다. 기계 돌아가는 소리, 빗물 떨어지는 소리, 이런 주변 소음이나 현장음들이 대사 소리를 다 먹어버려요. 이게 의도한 건지 안 한 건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이거보다 더 웃긴 거는 현장음이 차단된 조용한 환경에서도 어차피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요. 예.
이 영화가 2시간 24분이에요. 절대 짧은 시간이 아니죠. 근데 이 2시간이 넘는 시간 내내 캐릭터들이 뭐라고 하기는 하는데 거의 절반은 못 알아들으니까 어떻게 돼요? 영화라는 매체는 기본적으로 캐릭터의 의도 같은 것들이 대사를 통해서 전달이 되는데 이 대사가 안 들려버리니까 그 캐릭터들의 생각이나 의중을 전혀 알 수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영화의 줄거리조차도 알 수가 없어요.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겠다 이거죠. 약간 극단적으로 예를 들어보면은 자막 없는 외국 영화 이런 거 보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과장하는 것 같죠? 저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니더라 이겁니다. 참 놀라운 일이에요. 분명히 다들 한국어를 하고 있는데 내가 하나도 못 알아들으니까 혼자서 왕따 당하는 이 기분. 여러분들도 꼭 한번 느껴보시면 좋겠네요. 아주 신선한 경험이니까요. 자, 대사가 안 들린다는 평은 평론가들이나 대중들이나 똑같이 나오고 있는데 영화 우상의 감독 이수진 감독이 이런 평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. 대사가 정확히 들리지 않아서 흐름을 쫓아가기가 어렵다라는 평가가 많다. 사투리가 사실 귀에 잘 안 들어오는 것들이 있다. 중요한 대사라서 고민을 했는데 바꾸지 않은 결정적인 이유는 그 연기 톤의 뉘앙스만으로도 전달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이었다. 주변에서 자막을 넣어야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말도 했는데 그 부분에 자막이 들어가면 웃길 것 같았다 라고 설명했습니다. 그리고 이수진 감독은 이렇게 덧붙였습니다. 이 영화는 관객들이 끊임없이 생각하고 사유해야 한다. 놓치는 순간 따라가기가 어렵다. 그런 지점에서 생각하면 뉘앙스로도 감정이 전달된다. 곱씹다 보면 뜻이 잘 전달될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작업했다 라고 답했습니다. 이수진 감독의 말을 딱 세 마디로 요약해보면은 연기로 커버치겠다, 자막 들어가면 웃기다, 집중해서 생각하면서 봐라. 좋습니다. 어쨌든 이게 다 감독님의 의도니까 저는 존중합니다. 존중합니다만 대중들의 평가는 영 안 좋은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아프네요. 아, 재밌는 사실은요. 대사가 안 들려서 줄거리 이해도 안 될 것이다 라는 문제점 역시 영화 관계자들이 사전에 인지를 했나봐요. 영화 개봉하기도 훨씬 전에 이런 걸로 마케팅을 하더라고요. <laughs> 바로 인물관계도입니다. 영화 개봉하기도 전에 이미 스포일러 다 해버렸죠? 그것도 영화 개봉 일주일 전에요. 지금 이게 영화의 핵심 인물 다 나온 거고요. 반전 인물이나 줄거리까지 다 나와 있어요. 저는 이런 영화 <laughs> 마케팅은 본 적도 없어요. 혹시나 해서 다른 영화 유튜버 분들한테 물어봤는데 뭐 아니나 다를까 본인들도 인물관계도로 사전 스포 다 하는 거는 처음 봤다고 하더라고요. 아, 근데 사실은 왜 이런 마케팅을 했는지 영화를 보고 나오면 알 거예요. 어차피 이거 관계도 다 보고 스포일러 다 당하고 가도 이해를 못 하거든요.
영화가 끝나고 나서 관객들 모두 깊은 침묵에 빠졌습니다. 예, 제가 갔던 영화관은 두 번 다 그랬어요. 이수진 감독의 영화 우상, 조금만 더 친절하고 대사 전달력도 개선하고 러닝타임도 약간 더 타이트하게 가져갔다면은 대중들한테 훨씬 호평받을 영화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많이 남는 영화입니다. 혹시나 자막 버전으로 VOD가 나온다면은 저는 그때 다시 볼게요. 어차피 지금은 다시 봐봐야 뭔 말인지 <laughs> 못 알아들을 것 같고요. VOD로 나와도 자막 없으면은 저는 그냥 안 볼래요. 자, 그럼 지금까지 리뷰엉이었습니다.